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제 야경 사진 찍고 야경 영상 찍는 거 한번 해보려고 밖으로 나왔는데요. 지금 요즘에는 이제 뭐 사회적 거리두기다 이런 것 때문에 밤에 나오면 원래 사람이 좀 많이 없지만 요즘에 특히 더 없고 이래가지고 잠깐 나와가지고 찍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을 건데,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촬영한 다음에 파이널 컷으로 가지고 와서 영상 편집, 야경 영상 편집하는 거, 그거를 이제 주제로 다룰 것이고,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해가지고 어피니티 포토에서 불러와서 이제 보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야경 사진 보정해줘야 되는데, 뭐 사진도 그렇고 영상도 그렇고 준비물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단 카메라가 있어야겠죠. 이게 어두워 가지고 포커스가 지금 잘 안 맞는데, 뭐 사진 찍거나 영상 찍거나 뭐 촬영하려면 일단 카메라는 일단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카메라를 고정시켜줄 삼각대가 필요합니다. 삼각대는 뭐 저렴한 거 쓰셔도 되고 고정만 되면 되니까 뭐 편하신 걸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렌즈는 사실 야경 찍을 때는 조금 밝은 렌즈가 좋기는 한데, 지금 이 바디 같은 경우에는 캐논 EOS R full frame mirrorless고 렌즈는 24-105 f4 L 렌즈입니다. F4라 가지고 조금 어둡긴 한데, 제가 RF mount는 밝은 렌즈가 없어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있는 걸로 한번 촬영을 해볼 겁니다. 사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조리개를 좀 조여서 찍기 때문에 관계없을 것 같고, 이제 영상이 문제인데, 영상은 일단 최대한 ISO를 좀 맞춰 가지고 찍어 가지고 파이널 컷에서 편집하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진 찍거나 영상 찍거나 둘 다 이제 처음에 촬영을 할 때 잘 찍어서 가지고 와야 되는데, 저희가 요거를 이제 촬영을 할 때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그래도 대충 찍어서 가지고 와도 편집 프로그램에서 어느 정도 좀 살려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진 같은 경우에는 촬영할 때 잘 찍어 가지고 가지고 와야만이 보정이 되고, 만약에 잘못 찍은 사진을 가지고 오면은 보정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살리기가 힘들어지거든요. 뭐 사진은 원래 그런 거니까. 그래서 야경 사진을 찍을 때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렇게 기본적으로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야경 찍을 때에는 모드를 M 모드로 맞추시면 돼요. 수동 노출로 되어 있죠. 수동 모드로 맞춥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셔터 스피드, 조리개, 노출, ISO를 이제 저희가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그 전에 화질은 로우로 맞춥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네요. 자, 화질은 로우로 맞추고 JPG는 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노이즈 감소 기능, 장기 노출 시, 요건 이제 있는 바디가 있고 없는 바디가 있는데 있으시면은 ON으로 맞춰주고, 고감도 ISO 노이즈 감소 고로 맞춰줍니다. 고 제일 많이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ISO를 조금 올려도 저희가 어느 정도 좀 부담이 덜 하거든요. 자, 요렇게 맞춰두고 나머지는 이제 위에 올라가서 실제로 이제 피사체를 갖다 놓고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남시언 콘텐츠랩.
자, 여기에서 이제 피사체를 맞추게 되면은 노출이 나오는데, 일단 셔터 스피드를 좀 많이 올려줘요. 한 15초 한번 해볼게요. 15초로 잡고 조리개는 좀 쪼아줍니다. 한 딱 정해진 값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그냥 잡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ISO auto를 풀어 가지고, 원래는 이제 하려면은 100으로 맞춰 놓고 해야 되는데, 노출이 좀 많이 어두우니까 한 400까지만 올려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노출 보시면은 0에서 마이너스 1 왔다 갔다 하죠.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셔터 스피드가 15로 잡아 놨으니까 한 15초 동안 찍힐 거예요. 여기는 안동 월영교 전망대인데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찍으시는 곳입니다. 자, 촬영이 됐네요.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제 생각보다 훨씬 잘 찍힌 것 같네요. 빛갈라짐도 조금 있고, 이거 로우 파일로 찍었기 때문에 요거를 좀 보정해 가지고 살려주면 쓸만할 것 같습니다. 자, 조리개 조금 더 쪼아 볼게요. 20까지 쪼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조리개를 더 쪼았으니까 조금 더 어두워진 것이거든요. ISO 그대로 두고 셔터 스피드를 20초까지 내려 가지고 이렇게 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데 이제 피사체를 갖다 놓고 이렇게 보시면서, 카메라를 보시면서 셔터 스피드하고 조리개하고 ISO 조절해 가면서 이렇게도 찍어보고 저렇게도 찍어보고 해가지고 이 중에서 이제 제일 잘 나온 거 몇 개를 그냥 쓰면 되는 것이거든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촬영 원본을 잘 찍어서 가지고 와야 보정이 어느 정도 가능하고, 영상은 그냥 뭐 평소처럼 찍어도 되고 그냥 편하신 대로 찍으시면은 보정 프로그램에서 어느 정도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촬영이 다 됐네요. 한번 볼까요? 이게 첫 번째로 찍은 것이고 이게 두 번째로 찍은 것인데 더 어두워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어둡기 때문에 포커스가 잘 안 잡히는데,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설명을 이제 빠졌는데요. 여기에 있는 드라이브 모드를 셀프 타이머 2초로 바꿔줍니다. 요건 이제 탁 셔터를 눌렀 다음에 2초 뒤에 촬영이 시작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희가 요 셔터를 이렇게 해가지고 누를 때 카메라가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 리모컨으로 촬영을 해야 되는데 리모컨이 없으면 셀프 타이머를 2초로 맞춰 놓고 촬영을 하시고, 만약에 조금 더 좋은 그 화질을 원하시면은 이 AF를 이제 수동으로 바꿔 갖고 해도 사실 더 좋을 수 있는데, 저는 그냥 귀찮으니까 자동으로 놓고 촬영하겠습니다. 20초는 너무 어두운 것 같고, 아까 15초였죠? 15초로 하고 조리개를 16 정도로 해가지고 또 찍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뭐 한 10장, 20장 뭐 편하신 대로 다 찍으신 다음에 이런데 야경 구경하면서 기다리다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많이 없어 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좀 찍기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대신 이제 좀 춥다는 거, 아우 너무 춥네요, 날씨가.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좀 그렇지만은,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찍은 사진을 어피니티 포토로 불러와 가지고 보정으로 살릴 수 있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시언 Contents Lab.
어피니티 포토에서 사진 불러옵니다. 자, 지금 이제 원본 RAW 파일을 지금 불러왔거든요. 촬영된 원본 RAW 파일을 불러왔고, 일단 메타데이터 한번 볼게요. 캐논으로 촬영을 했고, ISO 400, 조리개는 16, 셔터 스피드 15초로 촬영된 사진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원본을 좀 잘 찍어 왔기 때문에, 신경 써 가지고 찍어 왔기 때문에 사실 뭐 보정이라고 할 만한 게 크게 뭐 많진 않아요. 자, 요게 약간 좀 삐딱한 것 같으니까 회전시켜 가지고 크롭 할게요. 여기에서 회전을 조금 줘 가지고 적당하게 수평 맞게끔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요렇게 하면 지금 여기 양 옆에 사진이 회전이 되었기 때문에 빈 공간이 생겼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크롭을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빈 공간 없이 이렇게 크롭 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나는 이 회전은 하되 이 비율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진이다 라고 하시면은 일단은 요거를 apply를 해가지고 빈 공간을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메뉴에서 select로 들어가 가지고 알파 레인지에서 두 번째에 있는 select partially transparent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선택이 되거든요. 이렇게 선택된 상태에서 edit에서 inpaint를 먹여줘요. 자, 그러면 이제 inpainting이 되면서 빈 공간이 사라지고 사진이 꽉 채워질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빈 공간 없이 비율은 유지하면서 회전이 된 이런 사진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뭐 사람이 나와 있는 사진은 아니니까 화이트 밸런스는 필요 없을 것 같고 레벨 조정해 볼게요.
조금 밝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건 뭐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이 봤을 때 잘 나오게 찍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섀도우 하이라이트에서 섀도우를 조금 줄이고 하이라이트는 조금 살려가지고 여기 있는 빛갈라짐이 좀 강조되게끔, 너무 이렇게 하면 또 좀 별로니까 요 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vibrance에서 색깔을 조금 살려주고 선명하게끔 살려주고, 마지막으로 exposure로 들어가 가지고 노출을 조금만 더 밝게 이렇게 해가지고 선명하게 좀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이건 뭐 원본을 잘 찍어 왔으니까 보정이 뭐 크게 어렵거나 그런 거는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요한 만큼 이제 크롭을 해가지고 원하는 사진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야경사진 촬영 플러스 야경사진 보정까지 끝나게 되겠습니다.
남시언 콘텐츠랩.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야경 영상도 한번 찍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요거는 이제 사실 뭐 너무 어렵다기보다는 좀 귀찮거든요. 좀 귀찮고 이제 좀 밖에 나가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좀 번거로울 수 있는데, 한번 촬영을 해보시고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촬영해 가지고 편집도 한번 연습해 보시면은 굉장히 재미있는 컨텐츠 제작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